12월의 첫날인 오늘 추위가 기승을 부리겠습니다. 특히 오늘 아침 서울은 영하 5도, 대관령은 영하 10도까지 내려가겠는데요. 하지만 따뜻한 옷차림과 함께라면 나들이에는 큰 불편함은 없겠습니다. 주말 동안 전국 대부분 지방에서 구름 지나는 정도가 되겠고요. 영동과 영남 동해안 지역은 아침부터 늦은 오후 사이에 한두 차례 눈이나 비가 오겠습니다. 특히 영동 지역에는 최고 5cm의 눈이 쌓이는 곳도 있겠습니다. 내일은 제주에 비 예보가 나와 있습니다. 오늘 아침 기온은 대부분 지역 영하권이 예상되면서 많이 춥겠는데요. 아침 기온 서울과 청주, 대전 모두 영하 5도가 되겠고요. 대구와 전주 영하 2도가 예상됩니다. 오늘 낮 기온 역시 평년 수준을 밑돌며 낮 동안에도 도톰한 옷차림이 필요하겠습니다. 낮 기온은 서울 3도, 춘천 역시 3도가 되겠고요. 울산과 광주 6도가 예상됩니다. 월요일에는 전국에 비 예보가 나와 있습니다. 비가 오면서 기온은 일시적으로 오르겠지만 이후에는 영하권의 추위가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날씨였습니다.